자, 여기 쎈연산 돌아오시면 돼. 19쪽입니다. 자, 문제 많지 않으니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적으세요. 자, 일단 위에 보시면 개념 설명 나와 있잖아. 자, 밑줄 한번 쳐볼게요. 자, 이제 제목이 삼각형의 외심인데 아까 말한 대로 먼저 외접원이란 말부터 해야 됩니다. 외심을 설명하려면. 자, 그럼 외접원의 뜻이 뭐다? 책에 있는 표현인데요. 삼각형의 모든 꼭지점을 지나는 원입니다. 자, 외접원은 쉽게 말하면 삼각형의 모든 꼭지점을 지나는 원이다 라고 써있고요. 적으세요. 자, 오른쪽에 그림 하나 나와 있는 거 보이세요? 요런 거. 요런 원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이제 외심. 자, 한 번 더 외심의 뜻이 뭐라고요? 이 외접의 뭐다? 어쩌면 중심이다, 배꼽이다. 여기 보이시죠? 요 자리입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외심의 성질이라고 소개되는데, 첫 번째, 세 변의, 자, 밑줄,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혹시 아까 이거 기억나세요? 아까 제가 드린 프린트에서는 괄호치고 작도법이라고 썼거든요. 작도법이라는 말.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작도법. 두 번째, 자, 오른쪽에, 자, 여러분 요것도 이제 이해하시겠네요. 요거 아까 제가 필기한 성질 1번 맞나? 자, 외심에서는요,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어때요? 같다. 자, 밑에 여러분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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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 아시겠어요? 선풍기 모양에서 왜 같다고요? 이거 반지름이니까 이라고 설명도 할 수 있겠죠. 이해돼? 자, 밑에 관련 문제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왼쪽에 1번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진 않지만 가끔 나옵니다. 자, 1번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풀어볼 시간 드릴까요? 이제 막 이런 식으로 나와. 너네가 이제 잘 보시라는 게 약간 우리 속이려고 해요. 막 이게 좀 아까 본 적 없는 막 그림들 나와. 그럴싸해 보이는. 근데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자, 어렵진 않네요. 자, 30초 후에 가보겠습니다. 자, 요 1번 문제 밑에 1, 2, 3번 이어지는 문제고요. 자, 이번 문제는 이 6개의 보기 중에서 외심이 있어요. 외심을 나타내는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입니다. 제 외심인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배운 게 나오면 외심이다라고 이해하면 돼, 쉽게 말하면. 근데 제가 설명하지 않은 이건 뭐예요 하는 것들을 이제 고르시면 안 되겠죠, 쉽게 말하면요.
자, 혹시 여러분들 이거 한번 골라보셨나요? 자, 같이 볼까요? 성태야, 혹시 6개 중에서 너가 고른 픽, 일단 뭐 골라봤어?
0,
뭐요?
6,
기역 이거?
1,
자, 우리 성태의 픽 기역인데, 기역은 외심을 나타내는 게 맞을까? 이거를 맞아 아니야? 어때요? 아까 저희 프린트에서 이거 해본 적 있나요? 자, 적으세요. 자, 요거 있잖아. 이거 아니죠? 왜 아니야?
2,
여러분들 이게 맞아. 수직이라고 써있지만 성태야, 밑변을 세 변을 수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1, 2,
얘는 지금 왜 우리가 배운 게 저 길이였나요? 근데 지금 성태가 어쩌면 감사해요. 너무 모범적으로 틀려줬어요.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거 지금 저는 정확하게 이해하자고. 저 길이 같다고 배운 적 없잖아요. 혹시 은성아 뭐 고른 거 있으세요?
2,
미음? 자, 여러분들 미음 볼게요. 자, 여러분들 미음은 어때요? 요거 맞네. 자, 보세요. 자, 요게 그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그림 아니에요? 다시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그림 아니에요? 다시 수직으로 그림하는 이등분하는 그림 아니냐는 거지. 자, 미음 맞습니다. 혹시 하나 더 있을까요? 제이야? 어디 있어요? 디귿! 자, 여러분 디귿도 돼요, 안 돼요? 자, 디귿. 자, 여기가 외심이잖아. 자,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요거 세 개가 같다는 말은 요게 외접원의 중심이란 말이니까 얘도 외심이 맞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밑에 있는 1번, 2번, 3번이 이제 이거에 대한 설명을 쓰시면 되는 그런 보기가 되겠습니다. 성태 틀린 이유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조심을 하라는 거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2번부터 6번까지 문제입니다. 해볼 시간 드릴게요. 이런 스타일의 문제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이번 페이지는 약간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지훈이 풀어봤어? 오, 빨리 풀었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뭔가 좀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서 쭉쭉쭉 내리면 되겠네. 자, 지금부터 이제 문제 어떻게 나온다고? 자, 보세요. 자, 위에 보시면 요 문장 체크했어요. 자, 계속 말하지만 여러분, 자, 점 뭐라고 써있니? 이게 써있네.
5,
5라고 써있네요. 자, 이 점 5가 지금 삼각형의 뭐래요?
외심,
요거 체크하세요. 자, 지금부터는 외심입니다. 요 자리는 외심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아까 프린트에 들어있던 성질들이 되는 걸 고르시면 돼요. 그게 안 되거나 혹은 배운 적 없는 건 거르시면 됩니다. 해보셨나요? 출발! 자, 2번. 자, 여러분들 2번은 맞아 틀려?
자, OA랑 OB랑 OC랑 같냐니까 볼게요. OA랑 OB랑 OC랑 같나요?
네.
이거는 맞네요. 자, 3번 볼게요. 이번에는 OD랑 OE랑 OF. OD가 어딨네?
수직 이동.
OD가 어딨네? 자, 이거 OD, OE, OF. 자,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요 세 개는 같다는 보장이 있나요?
아니요.
이건 없네요. 그래서 요거는 땡 이런 식으로. 흐름 이해돼요? 그럼 외심의 성질을 이제 체크하라는 거야. 자, 이어갑니다. 4번입니다. 자, 4번. 각 OAD 어디냐? OAD. 자, 여기랑 각 OBD. 자, 여기랑 이런 같나요? 자, 칠판 보고 있는 상태야? 자, 따라오시고 계신 거 맞나요? 어려우세요? 자, 이거 같잖아. 이등변. 자, 그 다음에 5번. OBD. 어딘데? 여기랑 OB 여기랑 같나요?
네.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배운 적 없네요. 뭐 이런 식으로. 흐름 이해하고 있어요? 자, 하나 더 있나요 혹시? 또 있네. 6번. 자, 6번 가볼게요. 어디 갔어? 그림 어디 갔어? 자, 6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삼각형 OAF 어디 있어? 이거? 자, 얘랑 자, 삼각형 OCF. 자, 얘네들이가 자, 요거 무슨 기호예요? 합동인가요? 은성 합동인가? 요거 아까 변을 끼고 합동이라고 했죠. 띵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외심 관련 성질을 고를 수 있는지. 자, 다음 장부터 본 게임인데 더 쉽습니다. 자, 지금부터 몇 문제 풀어볼게요. 예를 들어 9번, 10번 문제. 바로 갈게요. 이제 9번, 10번 문제. 그러니까 저희 얼마 전부터 이제 숙제로 이런 거 나오잖아요. 뭐 변의 길이 구하고 각의 크기 구하고. 근데 이제 달라진 거는 맨 위에 체크하세요. 외심일 때입니다. 자, 문제에서 외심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럼 아까 프린트가 떠오르면 됩니다. 거기서 배운 성질을 마음껏 쓰면 됩니다. 지금부터 편하게. 자, 너무 쉽네요. 자, 적으세요. 자, 첫 번째. 다들 9번 문제 지훈아 X값 구해봤어? 얼마야?
10.
자, 설명 가능 적으세요. 자, 설명이 중요하다고. 이거 외심이야.
수직 이동.
자, 여러분들 요게 지금 외심이라고 했잖아. 설명 들어갑니다. 외심이면요, 이렇게 수직을 그으면 밑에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자연스럽게 2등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외심이기 때문에. 고로 요 길이가 6이면 요 길이도 6이 되면서 x가 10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냐고요. 느낌으로 풀지 말고 설명이 되냐고 아까처럼. 자, 10번 문제. 성태야, 10번 문제 x 얼마야? 왜 7이냐고 내 말은. 이거 왜 7인데?
자, 얘가 외심이면요. 외심의 뜻이 뭐다? 외접원의 중심인 거니까 얘네들이가 뭐 어때? 뭐라고 여러분들? 반지름이라서 똑같다고. 아까 그 성질이잖아. 그러니까 설명할 수 있는지. 자, 오른쪽에 13번, 14번. 자, 두 문제씩 풀어볼게요. 자, 안 푸는 거는요, 숙제야. 별거 아니잖아. 이제 그런 모양들 나옵니다. 이제 슬슬 나와. 아까 그 복습 우리 열심히 하고 왔잖아. 그쵸? 문제는 쉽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풀다 보면 뭔가 보일 거야, 이렇게 길이. 아, 이거 그거니까 그 성질 이용해서 뭐가 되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바로 갈까요? 어렵지 않잖아. 자, 13번입니다. 여기야. 자, X값 나왔어?
네.
얼마예요?
120.
자, 여러분들 요거 120도 맞아요? 왜 120이냐고 설명하면?
그 외접원 그렸을 때
네.
OC가 반지름 되고
그러니까 뭐 거기까지 갈 건 없고 그냥 담백하게. 여러분 요거 뭐라고요?
이등변 삼각형.
여기 이등변이라고. 왜 이게 다 같으니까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30이니까 많이 봤잖아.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됩니다. 14번 문제 제이야. X값 얼마 나와? 마찬가지겠죠. 설명하자면 뭘로 설명하면 돼? 요 삼각형 AOC가 이거 뭐라고요? 요게 이등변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다음 장 가볼게요. 자, 21쪽 가보겠습니다. 자, 위에 역시나 개념 복습 잠깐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위에 제목 보시면 외심의 뭐라는 제목이야?
그치.
위치 아까 세 가지 위치 기억나시나요?
네.
밑줄. 첫 번째, 예각 삼각형은 어디에 여러분 들어있다고요? 어디에 들어있어요? 삼각형 어디에? 내부에 들어있다. 제일 많이 볼 겁니다. 보통 웬만하면 예각이 많아요. 두 번째, 아까 배운 순서를 아까 둔각은 여러분, 자, 둔각은 어디 있다고?
네.
삼각형 외부. 여기 보이세요? 여기 바깥에 찍힌다라는 거야. 항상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누구다? 중요하니까 빨간 색깔 쓸게요. 별표. 직각입니다. 자, 이번 페이지 밑에 문제 보시면 아마 직각 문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자, 그럼 직각 삼각형은 어디에 있다고? 자, 여기부터 밑줄을 칠게요. 자, 빗변에. 그러니까 얘는 안쪽도 아니고 바깥쪽도 아니라 딱 그 걸쳐 있다는 거죠. 빗변에 걸쳐 있고 심지어 어디에 있다고? 이거 중심보다는 중점이란 말 써야 돼요. 중점에 있다. 그리고 아까 말했죠. 자, 요거 외우실 친구들 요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요렇게 세 개가 다 똑같다라고 외우는 게 좋을 겁니다. 처음 외울 때부터. 오케이? 요게 같은 이유는 외심의 성질입니다. 반지름이라서. 할 수 있겠어요? 자, 밑에 관련 문제 너무 쉽습니다. 예를 들어 2번, 3번. 역시나 두 개씩 쓸게요. 아니, 뭐야 이게. 그러니까 어쩌면 더 쉬울 수 있다고. 이게 좀 내용 자체는 처음이라 어려운 거 맞는데 그냥 하다 보면 그냥 이게 좀 눈에 보일 때가 와요. 그냥 하면 됩니다. 진짜요.
자, 그럼 우리 추이를 한번 수학 문제로 한번 넘겨볼까요? 자, 요루씨. 자, 요거 x 얼마 나와?
6cm요.
자, 이거 왜 6cm라고?
저 A 삼각형 AOC가 이등변 삼각형.
전후가 잘못됐죠. 여러분, 저거는 이유가 아니야. 그건 결론인 거고. 여러분, 자, 이게 그럼 왜 이등변이냐고. 내 말은 그거는 결론이고 저게 왜 이등변이냐.
중점에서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 이게 지금 뭐예요?
아, 외심에서
이게 지금 외심이라고, 외심. 외심의 뜻이 뭐냐고요.
외접원의 중점
외접원의 중심이라고요. 그럼 얘가 지금 뭐란 얘기야? 세 개 다.
반지름이요.
이게 지금 세 개 다 뭐야? 여기 왜 이래? 자, 반지름이라고, 반지름. 그게 어쩌면 먼저라고요. 다시 이거 이유 말할 때는 사실 이등변이라서는 이거는 원인이 아니에요. 오히려 결과인 거지. 이거 구분하세요. 자, 아무튼 그래서 6입니다. 한 번 더. 3번 문제 은성씨 차례 돌아왔어요. X 얼마 하기?
14.
자, 설명 가능. 자, 여기가 7이면요. 다시 한번. 요 길이도 얼마라고요?
7, 7, 7.
요 길이도 얼마라고요? 왜 7이라고요?
반지름이요.
이거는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반지름 길이잖아. 똑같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14입니다. 자, 오른쪽에 6번, 7번 더 풀어보셨나요? 자, 위에 외심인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빗변의 중점일 때라고 나왔다는 말은 직각삼각형에서는 외심 자리입니다. 여러분, 자, 말 나온 김에 잠깐만요. 위에 올라가서 요거 밑줄 한 번만 칠까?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 밑줄 한번 쳐볼게요. 잠시만. 자, 직각삼각형의 밑줄, 빗변의 중점이 점 O다. 이 말 보이세요?
예.
자, 이번 문제는 사실 외심이라는 말이 없죠. 근데 저렇게 나와도 저기 무슨 자리라고?
외심.
필기할게요. 이거 외심이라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직각삼각형에서는 외심이라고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빗변의 중점 그러면 외심입니다. 그 자리가. 자, 6번, 7번 한번 풀어보셨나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건 막상 쉽다니까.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자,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들, 요게 외심이잖아. 계속 나오네요. 그럼 요거 뭐게요?
이등변.
요거 이제 이등변인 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외심이랑 이등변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
네.
그냥 완전 친구야, 친구 지금부터는. 아시겠죠? 그럼 32도니까 여기 구할 수 있나? 30이니까 여기 바로 갈까요? 얼마죠? 64인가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아, 잠깐만. 이거 구할 필요 없나? 이거 몇 도예요?
5,
90이니까, 아, 저 바로 갈게요. 여기 몇 도죠, 그러면?
58.
58도인가요? 바로 갈 수 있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자, 밑에 있는 7번 문제 성태야 풀어봤어? 자, X가 얼마?
80.
자, 갑시다. 자, 요것도 이등변 맞아요? 똑같으니까. 그러면 여기가 44, 여기도 44, 콤보 이용하시면 바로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음 장.
쌤 어디까지예요? 23쪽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장 위에 그림 하나 보실래요? 자, 오른쪽 오세요. 자, 여기 보세요. 무슨 모양? 선풍기 모양이라고 부르는 모양, 뭐 제가 부르는 말입니다. 자, 이 모양이 나오면요, 결론. 요거 기억합시다. 자, 어떻게 외우시라고 했죠? 사실 얘는 X, Y, Z보다는요, 어떻게? 요 둘 중에서 하나예요. 뭐 하나. 요 둘 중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더한 게 얼마다?
50.
그렇게 기억해야 돼요. 왜? 밑에 문제 보시면 친절하게 요렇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둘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으로 기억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번 문제 같아요. 제가 원래 빈칸 문제 안 푸는데 좀 친절한 거 먼저 풀어보고 좀 불친절한 거 몇 개 해볼게요. 1번 문제입니다. 그냥 이렇게 나온다고 그냥. 왜 이렇게 나온다고. 외워서 풀라고 지금부터는요. 자, 여러분들 외우셨나요? 바로 갈까요? 자, 예, 한 번 더. 자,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여기가 20도, 여기가 30도, 여기가 X도. 자, 여러분 이거 세 개 더한 합이 얼마라고요? 90도. 이런 식으로 하나 외우세요. 그럼 예상하시면 X값 얼마 나와? 40도 맞나요? 근데 자, 밑에 2번 문제 봐봐. 이 문제가 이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근데 여러분 이거 위에 거랑 같은 건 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공부를 잘해야 돼요. 저 자리로 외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거는 이등변이잖아. 옮길 수가 있어요. 옮길 수가 있다는 거 감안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저 보세요. 위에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랑 이거랑은 지금 별개인 거 아시겠어요? 요렇게는 지금 별개야. 다시 얘랑 얘랑 같은 거고, 다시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 얘네들은 따로따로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요 x랑 얘랑 같은 거죠. 다시 말할게. 외울 때는요, 여기 색깔별로 봐야 돼. 색깔에서 하나씩입니다. 그럼 그냥 얘 뭐 하면 돼요? 그냥 이러면 이렇게 더해도 되지 않나요? 그러면 이거 되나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쓸 수가 있구나. 합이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자, 이항하시면 x값 얼마 나올까? 25도예요? 이런 식으로. 자, 밑에 있는 건 너무 똑같네. 자, 오른쪽 가볼게. 5번. 5번. 아, 이제 또 약간 콜라보. 앞에서 배운 것도 나오고 아무튼 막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물어봅니다. 잘 가시면 됩니다. 잘 가시면 됩니다. 이제 풀이가 한 가지가 아니야. 저기 가는 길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본인이 편한 걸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방법이 보이거든요. 한번 소개드려 볼게요. 자, 다들 한번 풀어본 친구 있나요?
자, 여러분들 같이 가볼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보세요. 자, 여기에 지금 하나 나와 있잖아. 여기에 지금 하나 나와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으면 뭐 구할 수 있게?
100,
여기 있는 나머지 하나 구할 수 있을까요?
네,
자, 도와줘. 얘네 둘 더한 합이 얼마죠 지금?
6,
60이니까 요거 한 개가 얼마란 얘기야?
30,
30이 되고 여기서 콜라보레이션 이어지는 콤보 요거 뭐라고 했지? 요게 2등변이니까 여기도 얼마? 그럼 여기 구할 수 있겠다는 거죠. 뭐 이런 식도 가능해요. 첫 번째, 두 번째 적으세요. 하나 더 보여줄게. 자, 두 번째입니다. 자, 혹시 여기가 지금 21도잖아요. 도와주세요. 여기 몇 도인 줄 아세요?
30,
그러면 두 개 합치면요, 요거 몇 도예요? 혹시 이거 뭔지 아는 친구? 이거 나오면 이거 바로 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아까 그 마지막 네 번째 성질 기억나? 그 선풍기 부러진 모양.
2배.
저기 두 배잖아. 이럴 때 쓸 수 있다는 거야. 제 선풍기가 안 부러졌는데요. 부러졌다고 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부러져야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저 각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각을요. 오케이? 그럼 다 20이다. 뭐 이런 식도 가능합니다. 괜찮아요? 한 번 더 6번 문제. 풀어봤나?
네.
그래. 선풍기 부러져 있네? 뭐 부러져 있으면 방금 말했잖아. 부러진 채로 푸는 것도 가능하고 수리도 가능해요. 그렇죠? 선풍기를 수리를 하든, 그러니까 선을 긋든, 그냥 풀든, 어떻게 풀든 서울 가세요. 아시겠죠? 자, 갑시다 여러분들. 자, 요거 그냥 수리할게요. 어떻게? 이렇게 수리했습니다. 보세요. 그럼 요거 지금 봐봐. 체크 잘할게요. 자, 요거 지금 여러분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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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요? 체크 잘해야지. 이게 하나씩이 아니면 쓰면 안 돼요. 하나씩 맞나요? 하나씩입니다. 그러면 뭐 쓰자 그냥 48 더하기 16 더하기 x가 얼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갈 수 있겠다는 거지. 흐름 이해하시겠어요? 자, 다음 장.
네.
자, 오늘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문제는 쉽죠? 자, 여기 그림 볼게요. 자, 보세요. 자, 그림 봅시다. 자, 요게 이제 제가 하는 말 중에 선풍기 부러진 모양 맞나요?
네.
자, 이 모양은 다시 말할게 수리도 가능해요. 선도 그어도 되는데 하나 외웁시다. 어디를요? 필기할게요. 요거. 요렇게 쓰면 잘 안 보이네. 자, 요 자리하고 요 자리의 관계입니다. 어떤 관계라고? 자, 여러분 여기서 이거의 몇 배? 여기 써있네요. 몇 배 한 개.
2배.
두 배 한 개 밑에다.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요렇게는 뭐라고요? 2분의 1배 혹은 절반. 요렇게 두 배 절반 관계다. 방금 써먹었잖아. 요런 것도 이제 좀 많이 쓸 겁니다. 예를 들어 2번 문제. 이렇게 쉽냐?
그러니까 오늘 억울해. 나만 말이 많았어. 나 말 진짜 많았는데 막상 문제는 딸깍딸깍. 자, 2번, 3번 같이 할까요? 근데 이게 같은 문제긴 하거든. 뭐 얘나 쟤나. 자, 2번 문제. 자, 물어봐야지. 요거 성태야 X 얼마나? 여기가 100도니까 부러져 있잖아. 요거 절반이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자, 연우씨 밑에 있는 3번 풀어봤어?
네.
얼마 나와?
130.
자, 그럼 보세요. 자, 선생님 얘는요. 저 잘 들어. 부러진 모양 아니잖아. 근데 그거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있어, 여러분들. 그럼 그 각을 보면 되는 거야. 어떻게? 자, 보세요. 요거 몇 도예요?
65.
이렇게 해서 묶어서 보면 돼. 묶어서 보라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바로 갑니다. 어떤 식으로? 2배 130도. 물론 이거 말고 다른 풀이 있는 거 아세요? 우리 앞장에서 배웠던 뭐도 가능할까? 우리 여러분 이렇게 안 가고 저 보세요. 이것도 가능할까? 이거 하나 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돼?
여기 더하기 20.
요거 하나씩 더한 게 합이 얼마야? 90이다로 구해서 요거 구하면 얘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도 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숙제할 때 그거를 고민해봐.
네.
뭐가 더 빠를까? 뭐가 좋을지는 나도 몰라요. 아시겠어요? 자, 오른쪽에 몇 번 해보지? 5번?
네.
한두 개만 더 할게요. 아, 뭐야 이거. 그리고 뭔가 느낌 오죠? 이등변 많이 써 안 써? 이등변 많이 써 개나. 특히 외심이랑 궁합이 너무 좋죠. 숨 쉬듯이 나와. 숨 쉬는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절대로 절대로 숙제 대충 하지 마세요. 나중에 후회합니다. 자, 예, 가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자, 요거 40도 J야. 여기 몇 도? 그럼 우리 요거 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구하면 되지? 요거는 뭔 삼각형? 이등변이니까 X 얼마 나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으로 밑에 7번 문제까지 풀고 마무리 합시다. 다 푸셨나요? 아! 고수다. 자. 아니, 진지하게 책을 하나 쓸까 더. 좀 뭔가 이렇게 두 권, 이게 두 권도 약간 이거 어려운 책이 아니라 가지고 좀 아쉽나 싶기도 하고. 좀 고민해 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저 X 구하래. 어떻게 하지?
어디서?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갑시다. 자, 요거 수리해 말어.
네.
<laughs> 수리할까요?
해서 그냥 곱해서
수리할게. 수리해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 수리하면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나머지 하나가 어디 체크해야 돼?
하나씩 해서 더해서 뭐 D, B, C.
여기, 여기, 여기 하나인가? 이렇게 세 개죠. 이렇게 세 개. 합이 얼마? 그럼 요거 암산 가능하면 얼마죠, 그러면?
90이니까 42,
여기 40이니까 여기도?
40, 100,
그럼 여기는? 뭐 이렇게, 아, 여기 괜찮네. 뭐 이런 식으로 가자라는 거지. 혹은 이거 어때요? 요거 수리하면요. 여기 얼마?
17, 27, 24, 33, 100,
여기 얼마? 그럼 요거 얼마? 요렇게 해서 두 배도 가능해요.
아.
뭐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가든 이렇게 가든 그거는 편한 대로 가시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이해돼요? 자, 여기까지. 자, 마무리하시고 성태는 잠깐 대기하시고 저기 은성 씨는 월요일까지 노답 오늘 틀린 거 마무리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할게요. 자, 외심 다음 시간에 테스트 볼 거니까 프린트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